주식농장 지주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 종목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귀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 종목, 이제 포착된 종목 같은 경우는 아이패밀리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화장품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최근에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실적은 꾸준히 잘 나오고 있다는 거죠. 주가가 떨어졌던 배경을 조금 이따 내용에서 설명 안에 들어가 있지만은, 예, 전반적으로 에, 어느 정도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음, 판매 호조가 어느 정도 끝물이다, 뭐 끝이 났다라고 해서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는데 확인해 보니까 여전히 잘 팔리고 수출이 잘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현재는 저평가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그거는 기본적 분석에서 말씀드리고요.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색조 화장품 브랜드인 롬맨과 웨딩 서비스 브랜드인 아이웨딩을 중심으로 한 뷰티 생활 분야 브랜드 운영업체가 되겠습니다. 매출 대부분은 색조 화장품 브랜드 롱맨을 통해 발생하면서 주요 제품으로는 립 틴트, 그리고 립스틱, 아이섀도우, 베이스 등이 있으며 일본 대형 편의점 브랜드와의 협업 제품인 앤드바이롱맨, 그리고 롱맨보다 타깃 연령대를 높인 신규 색조 브랜드인 누즈 등을 출시했습니다. 이외에도 결혼 관련 상품과 서비스를 중개하고 판매하는 아이웨딩과 광고 대행 서비스인 브랜드 플러스, 그리고 온 오프라인 리빙 상품 편집샵인 호텔 크, 호텔 크랜베리와 프리미엄 구스 침구, 침구인 자리아, 그리고 노르웨이 프리미엄 침대 브랜드 옌센 등과 등 결혼과 리빙 분야에서 상품 유통 서비스를 유-, 제공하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내용이 여러 가지 있긴 하지만 쉽게 말하면은 화장품주, 색조 화장품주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십이월 사일날 나왔던 이슈네요. 화장품주 수출 신화 지속, 저가 매수 기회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수출액이 정점을 찍었다는 우려가 커지며 급락했던 화장품주가 일제히 반등에 성공했다. 올해 상품, 화장품 업종 수출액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기록하면서다. 전문가들은 최근 화장품주의 하락폭이 실적 대비 지나쳤다며 저점 매수할 만한 기회라고 조언하고 있다. 동사와 함께 브이티, 삐아, 코스메카 코리아, 코스맥스, 한국콜마 등이 상승세를 보였다. 화장품주는 지난달 최악의 성적표를 기록했다. 지난 한 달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급락하면서 상반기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했다. 코스알엑스 등 한국의 K-뷰티 부흥을 이끈 일부 브랜드의 올 삼 분기 매출 증가율 한 자릿수에 그치면서 K-뷰티 유행이 끝물인, 끝물이 아니냐는 우려가 커졌다.
코스맥스 등 제조업자 개발 생산, 제조업자 개발 생산, 즉 오디엠의 네 개사의 십이 개월 선행주가 수익 비율, 즉 피이알 평균치는 십 점 팔 배로서 지난 유월에 이십 배 대비 반토막 났다. 이날 화장품주가 오랜만에 반등한 것은 화장품 수출 실적 예상보다 견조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이다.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화장품 수출액은 구십삼억 달러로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이천이십일 년 구십이억 달러 기록을 갈아치웠다. 미국 화장품 시장에서 가성비 높은 중소형 브랜드 선호 현상이 지속되는 만큼 K-뷰티 산업의 구조적 성장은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조정을 기회로 삼아야 하는 시점이라고 시점이며 대형 화장품 기업보다는 중소형 기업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에, 동사 등 코스메카, 코스, 에, 동사 등의 화장품주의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오디엠 업체에 투자하는 편이 낫다는 분석도 있다. 자, 그러면 화장품주 상당히 많습니다. 화장품주가 엄청 많습니다. 화장품주가 많은데 왜 하필이면 동사 아이패밀리 에스씨를 제가 이제 포착했냐라고 보시게 되면은 화장품주 많습니다. 그 중에서 주가는 대부분 더 많이 떨어졌거든요. 주가는 대부분 다 많이 떨어졌는데 왜 이 종목을 제가 선택을 했느냐 보면은 수급입니다. 수급. 예, 주가는 똑같이 떨어졌다. 똑같이 떨어졌다. 그런데 수급이 지금 받쳐주고 있어요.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는 아직 상승 안 했다는 거죠. 예, 똑같이, 똑같이 조정을 보인다면은 이왕이면은 수급이 매집 중인 종목을 선택해야겠죠. 예, 물론 수급이 매집 안 하고 있는 종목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왕이면은 수급이 매집을 하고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좋습니다. 요즘에 시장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는 어떻습니까? 수급 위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제 예를 들면 모멘텀 위주로 가야 될 때는 물론 이제 뭐 테마주는 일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조금 안정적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다. 거기다가 저평가 상태다. 거기다가 수급이 받쳐주고 있다. 그런데 아직 주가는 안 올랐다. 이런 종목 사놓고, 예, 물론 이제 하루 사놓고 뭐 그 다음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도 물론 좋긴 하겠지만은 현재 이런 상태는 일단은 조금, 음, 저점에서 수급이 붙은 종목을 미리 사놓고 기다렸다가 올라가면 그때 차익 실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상승했다가 이제 강해서 K-뷰티 관련된 모멘텀을 전반적으로 강하게 상승하면서 인디 브랜드가 미국, 일본, 동남아 중심 그리고 중동까지 전반적으로 잘 팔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강하게 K-뷰티 강하게 상승하면서 예, 상승했는데 그 다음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습니다. 아, 화장품의 수출이 예, 끝물이 아니냐라고 조정 보였지만은 확인을 해봤더니 뭐야, 실적 꾸준히 계속 잘 나오고 있는데 이제까지 떨어졌던 거는 아, 이제 나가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다 왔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기술적 분석해 보시면 현재 그 고점 고점 쭉 연결합니다.
자, 여기서 한번 돌파 시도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돌파 시도, 세 번째 돌파 시도, 드디어 네 번째 만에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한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상승 후에 눌림목, 상승 후에 눌림목. 자, 오늘도 보시면 육 점 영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오늘 에, 상승한 정도, 상, 상당한, 상승한 종목을 선택할까 하다가 에, 내일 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차라리 미리 반영이 돼. 미리 상승하고 강한 상승, 최근에 강한 상승 후에 눌림목 구간이라는 거죠. 강한 상승 후에 눌림목. 제가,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바닥권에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강한 상승이 나올 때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눌림목 구간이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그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바닥권에서 강한 상승 후에 눌림목, 또 강한 상승 후에 눌림목 구간이라는 거죠. 최근 이 거래 전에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강한 상승 이후에 현재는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주가 보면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머리 만들고 그 다음 왼쪽 어깨 최근에 어, 횡보를 하면서 오른쪽 어깨 눌림목 구간은 오른쪽 어깨를 만들면서 현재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된 상태가 됐습니다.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만 육천 원에서 만 구천 원 구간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만 팔천백 원이기 때문에 에, 충분히 돌파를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위에 매물대는 대략적으로 한참 위에 있습니다. 자, 삼만 천 원부터 삼만 삼천오백 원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 구간은 충분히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에, 수, 그러니까 매물이 비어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는 하락 추세 돌파, 역헤드앤숄더 패턴, 그리고 현재 지지대 위치 같은 경우는 이때 지금 상승했던 위치, 그래서 대략적으로 만 육천사백 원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보시게 되면 현재 에, 추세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가 아니라 추세선을 그려야 되는데 제가 에, 잘못 클릭을 해놨네요. 자, 추세선을 그려보게 되면은 현재 자, 고점과 고점을 연결, 어떻습니까? 오, 하락 추세를 돌파했구나. 자, 저점과 저점을 연결. 자, 오, 뭐야? 삼각수렴이 형성된 상태에서 최근에 삼각수렴을 돌파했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어떻습니까? 여기서 지지를 받았죠? 그 다음에 이번에 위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삼각수렴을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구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 원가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강하게 자, 조정, 최근에는 조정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예, 반등해볼만 노력, 해볼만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승도 오 파, 하락도 오 파라겠죠. 파동 말씀드리면 자, 하락 일 파, 자, 반등 이 파, 하락 삼 파, 자, 반등 사 파, 하락 오 파까지.
자, 파동의 하락 파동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락 파동이 마무리된 시점이기 때문에 다시 상승 파동으로 만들기 위해서 초입이다. 이제 막 상승을 준비하기 시작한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락 추세의 파동은 마무리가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분봉 위치 같은데 현재 대략 보면 현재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입니다. 최근에 보면 이때 자, 아주 강하게 삼십 분봉에서 강하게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였죠. 이 구간의 지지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만 칠천백 원 구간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만 팔천오백 원에서 만 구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분봉 육십 분 이평선은 대략적으로 만 팔천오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패밀리에스씨 오늘 종가 육 점 영칠 퍼센트 조정을 보여서 만 팔천백 원을 마감했습니다. 자, 강하게 최근에 이 거래일 전에 강하게 상승, 장대 양봉 나온 다음에 눌림목 구간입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바로 접근하셔도 되겠죠. 현재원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면 일 차 저항대는 이만 원, 이 차 저항대 이만 이천오백 원, 그리고 에, 이만 사천오백 원, 이만 칠천 원, 삼만 원, 삼만 천 원, 삼만 이천오백 원, 삼만 육천 원, 삼만 팔천오백 원, 사만 삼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사만 삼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만 칠천오백 원, 이 차 지지대 만 육천오백 원, 삼 차 지지대 만 사천오백 원, 그 밑에 만 삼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삼만 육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삼만 육천 주를 사고 있습니다. 최근에 강하게 기관이 사고 있습니다. 금투 사고 있고 보험이 최근에 좀 팔고 있네요. 투신도 사고 있고 연기금도 사고 있고 사모펀드 사고 있습니다. 제가 동사를 에, 포착한 종목, 포착한 이유가 바로 수급이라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최근에 금투, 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강하게 사고 있습니다. 자, 보험 정도만이 현재 순매도하고 있고 나머지 수급금 정화자로 순매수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관이 현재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데 강하게 상승하지 않은 현재 바닥권이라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관의 수급이 매집이 완료가 되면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고요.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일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최대주는 사십일 점 칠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이 정도면 동사 최대주가 책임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실적도 잘 나옵니다. 동사 작년에 매출액이 천사백팔십억 원대, 올해 이천백억 원대, 내년도 이천사백육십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이백사십억 원대에서 올해 삼백팔십억 원대, 내년도에 사백칠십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죠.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삼 분기 영업이익 육십억 원대, 사 분기 칠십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 백십팔억 원, 이 분기 칠십억 원, 삼 분기 작년에 육십칠억 원 대비 올해 삼 분기 구십일억 원 실적 잘 나왔습니다. 사 분기도 작년에 칠십육억 원 대비 올해 백삼억 원 실적은 꾸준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상당히 저평가 구간인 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채비율은 삼십 퍼센트, 유보율은 천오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고요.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십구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대략적으로 두 배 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이천이백육십오 원, 비피에스는 팔천백이십 원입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겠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 작년에 이피에스가 천백육십육 원 대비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이천이백육십오 원입니다. 작년 대비 내년도 이피에스가 더블이라 보시면 됐습니다. 더블이란 얘기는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은 valuation이 반이란 거죠. 작년에 피이알 대비 현재 valuation이 반밖에 안 되다. 그만큼 현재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그러면 자, 이천삼백 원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현재 구간 만 팔천백 원입니다. 현재 피이알 여덟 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적정 valuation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스물에서 스물다섯 배입니다. 적정 주가 스물에서 스물다섯 배 구간인데 현재 피이알 여덟 배입니다. 상당히 저평가 구간인 거죠. 그럼 적정 주가 수준 얼마냐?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이천이백육십오 원 곱하기 스물에서 스물다섯 배입니다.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천이백 원 계산하게 되면 스물이면 대략적으로 사만 사천 원부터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주가 위치 만 팔천 원대, 상당히 저평가 구간에다가 현재 기관이 매집 중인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냐면 대부분 화장품에서 구십육 점 구오 퍼센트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 최근에 보면은 한 번도, 자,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 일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브랜드 관리 및 수출입, 홍보, 판매업을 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상으로 현재 아이패밀리 에스씨의 일봉상으로 현재, 현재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이 됐습니다. 현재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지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만 육천사백 원, 매물대는 만 육천 원에서 만 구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주봉상으로는 현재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삼각수렴까지 돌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로 큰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매물대는 대략적으로 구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삼십 분봉 같은 경우는 현재 대량거래 장대 양봉의 지지를 받고 있는데 그 위치는 대략적으로 만 칠천백 원 구간이 되겠고요. 육십 분 이평선 위치는 대략적으로 만 팔천오백 원 구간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아이패밀리에스씨 오늘 종가 만 팔천백 원입니다. 수급전 기관이 핸들하고 현재 강하게 순매수 매집 중인 상태이고요. 평균 매수 단가 만 팔천 원대, 평균 매도 단가 만 칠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비피에스가 사십칠 점 칠 퍼센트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내년도에도 꾸준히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화장품주 수출 신화를 지속하고 있다. 관련돼 가지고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수출액이 구십삼억 달러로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죠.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사십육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사십팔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이만 이천오백 원, 이 차는 이만 칠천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만 육천오백 원, 이 차는 만 사천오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에 있는 종목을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